상태고요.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충분하죠? <laughs> 로봇이 녹네 그냥. 역시 벡터가 개쩝니다. 뭐야, 아직 안 죽었어? 누구요?
Got a visual on additional hostiles in the memorial compound.
오케이.
They're moving south. There's a gate between you.
스택이고요. 이 상태면은 방어기 드론이나 이제 방패 효율이 엄청 올라가서 뭐 거의 대비 안 들어올 겁니다. 지금 얘한테 쳐맞았는데 잘 안 깎이죠? 파란 색깔 그 추가 방어도도 잘 안 깎이는 모습. 맞아볼까요? 네. 원래 이제 올공에 기타대 들었으면 어, 한두 방을, 한두 방 맞고 바로 방패 깨졌을 텐데 아실 거예요. 기타대 많이 들어보셨으니까. 근데 메멘토랑 어, 뭐야, 기술 전문가 때문에 스킬 등급 이 등급에다가 방어도 딱 들어가서 방패 삼 등급, 방어기 드론 스킬 이. 그래서 아드레날린 없어도 충분한 방어도가 나옵니다. 오케이. 솔풀 구조 자체가 메멘토 스택을 먹기 쉬워서 어디 갔어? 지금 하브 full stack입니다. 하브 full stack. 원래 저같이 한 대, 한 대 맞으면 바로 개피 되는 거 아시죠? 보너스 방어도로 버티는 모습. 그리고 방어기도로 벌써 스킬고 다 차서 살리지, 살리지.
All clear. I repeat, compound is all clear.
오케이.
네, 안녕하십니까, 코입니다. 올다는 디비전 투. 오늘 제가 알려드릴 빌드는 어, 이전에 기타대 엘모에 이어서 다음 세대 빌드로 소개, 소개드렸던 어, 하트브레이커 벡터 빌드가 되겠습니다. 어, 이전 영상에 이어서, 이전 영상 빌드에 이어서 좀 더 추가 드릴 내용하고 업그레이드 할 내용 어, 설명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고요. 바로 보도록 하시죠. 하트브레이커 빌드입니다. 어, 이전에 기동타격대 같은 경우는 이제 올공 방어도를 추가하더라도 좀 한계점이 많이 드러났었는데, 뭐 고인물 분들은 뭐 자기가 한 대도 안 맞고 플레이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어, 초보자분들이나 복귀자분들은 아무래도 파티플 할 때도 어, 한계에 부딪히기 마련인데, 우선은 뭐 올공이다 보니까 한두 대만 맞아도 바로 막 개피가 되고, 어, 치료하는 과정이 발생하게 되고, 그러면서 딜로스가 생기면서 오히려 어, 이런 제가 오늘 알려드릴 빌드에 비해서 어, 딜로스가 발생하면서 오히려 딜을 내고 싶은데 더욱더 못 내는 어, 상황이 좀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아무래도 디비전 투 이제 영웅 모드까지 가게 되면 어, 초보자분들이나 복귀자분들은 어, 좀 한계에 다다를 어, 상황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안 그래도 저 빌드를 만들고 댓글을 보면은 정말 플레이하기 편-, 편해졌다는 어, 얘기들이 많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하트브레이커 벡터 빌드가 되겠는데, 어, 다, 다행히도 카운트다운이라는 모드가 생겨서 파밍은 꽤 쉬운 편입니다. 어, 거기서 타겟 루팅을 해버리면 어, 빠르게 빠르게 획득이 가능하니까, 어, 초보자분들은 뭐 몇 번 뭐 강퇴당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도 계속 도전해 보시면은, 어, 플레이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획득하셔가지고, 어, 빌드 짜시길 바라면서, 어, 하트브레이커 빌드를 챙기시는데 사 셀 챙깁니다. 근데 이게 핵심 속성이 방어도를 달고 나오기 때문에 어, 치뎀 취약이 달린 걸 드시고, 어, 속성 이거를 무기 데미지로 바꿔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하트브레이커 특성 자체는 워낙 뭐 쉬운 특성이라서 굳이, 어, 설명은 안 드리는데, 뭐 그냥 총 쏘면 쏠수록 기동타, 기동타격 때처럼, 어, 스택이 쌓이면서 무기 데미지 뿐만 아니라 방어도까지 올라가는, 어, 근데 이제 중첩 읽는 속도가, 어, 기동타격 때랑 좀 다르죠. 좀 천천히 읽는 그런 특성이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어, 그리고 뭐 이렇게 이 셋, 삼 셋 이런 효과가 있고요. 근데 이제 하트브레이커 사 셋을 방탄복, 어, 나머지 사 셋 챙기시는데 백팩은, 어, 챙기시면 안 됩니다. 백팩은 다른 걸 드실, 드실 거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소개드렸던 거는 투사죠, 투사. 근데 투사가, 어, 다크존 아이템이에요. 제가 그거를 깜빡했는데 다크존 아이템이기 때문에, 어, 그루포 백팩, 그루포 솜브라 백팩과, 어, 특수효과를 아드레날린 촉진으로 바꾼 거, 어, 이걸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투사는, 어, 조금 뭐 나중에 플레이하시면은 오랜 시간 플레이하시면 획득하실 텐데, 피브이피 다크존 아이템이거든요. 피브이피 아이템이고 상자깡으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투사 추천드리지만 없으시면 그루포 끼시고요. 그리고 코요테 마스크 꼈었습니다. 근데, 어, 지금 알려드릴 빌드는 좀 다른 빌드예요. 뭐냐면, 어, 그루포 솜브라의 뭐 한 셋, 그리고 메멘토를 껴줍니다. 어, 그래서 메멘토를 끼게 되면서 조금 탱커가 조금 딸려요. 왜냐면 이 아드레날린 촉진이, 어, 순식간에 방어도를 채워주는 데 반해서 메멘토는 그게 없어요. 그래서, 어, 그 막 이전처럼 돌격 좀 힘들 텐데 조금 더 딜에 치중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방어도랑 스킬 효율 이렇게 올라, 이게 올라가기 때문에 방패에 좀 더 치중을 줬, 뒀고요. 그리고 방어도 일이 원래 올공이었는데 방어도 일이 더 추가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하트브레이커 이게 퍼센테이지로 올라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하트브레이커 퍼센테이지로 올라가는 방어도를 좀 더 보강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올라운더 같은 느낌? 그래서, 어, 이전 빌드는 조금 순식간에 방어력 회복, 뭐 올공이긴 하지만 조금 딜에 치중된 모습이지만 이거는, 어, 딜이 치중되기보다는 좀 올라운더 같은 느낌, 어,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것도 꽤 괜찮은, 어, 빌드입니다. 어, 이전에 아드레날린 촉진에 뭐 이미 익숙해지신 분들은 쓰시면 되지만, 어, 메멘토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고, 이거는 이제 대신에, 어, 이전에 설명드렸던 그 아드레날린에다가 코요테는 조금 처음부터 끝까지 뭐 딜의 차이 없이 센 반면에 메멘토는 후반부에 강합니다. 이게 스택을 먹고, 어, 올라가는 형식인데, 이 삼십 번 중첩, 이게 삼십 번 모두 중첩되면 방어도 재생 삼 퍼센트, 아, 삼 퍼센트죠. 맞죠? 삼 퍼센트에다가 스킬 효율, 효율 삼십 퍼센트, 무기 데미지, 어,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라서, 어, 나중 후반부에 스택을 다 먹고 난 뒤에 정말 빛을 발하는 그런, 어, 빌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필드나 이제 카운트다운에 좀 더 특화된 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운트다운은 이제 스테이지가 길잖아요. 세 개 스테이지, 네 개 스테이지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빌드는 조금 더 카운트다운이나 필드에 좀 더 좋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어, 무기는 항상 벡터입니다. 어, 빠른 알피엠의 총에, 어, 이 레이저 포인터, 이거 연결식 레이저 포인터 달리는 총이 벡터가 유일무이하기 때문에, 어, 이 벡터 에스비알 사십오 이십이탄 이거 꼭 획득하셔가지고 비연배 대상 데미지 달린 거 획득하셔가지고 빠른 손, 어, 채택하시면 되고요. 이게 안 달리는 특급 무기는 못 씁니다. 하브. 왜냐면 이, 이게, 이게 있어야 하브 스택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 끼려면 당연히 이거 기술 전문가 채택하셔야겠죠. 이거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스킬 효율이 이거에다가 이것까지, 아, 스킬 등급이 이거에다 이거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플러스 이가 돼요. 그 방어도라서 방패는 삼 등급이 됩니다.
어, 스킬 두 개에다가 방어도 하나 삼 등급. 그래서 꽤 단단한 방패가 되고요. 그리고 방어기 드론 마찬가지로 이 등급 되겠죠? 이 등급 되죠. 그래서, 어, 이것도 꽤 좋은 빌드이기 때문에 다들, 어, 끼시고 플레이하시면 될 것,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부무장은, 부무장 많이 물어보시던데, 어, 조금 이게 벡터가 근접형 총이기 때문에, 어, 소총으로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벡터 하나만으로 스택 올린 건 충분해서 샷건까지는 필요 없고요. 연발 샷건까지는 필요 없고, 어, 소총 챙기셔가지고 맨 밑에 있나? 아, 여기 있네. 뭐 클래식 엠원에이 같은 거 정도? 단원 말고 소총수 이런 거, 이런 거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엠원에이 연발보다는 그냥 one shot one shot 원, 한 샷 한 발 한 발 센 거 이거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중장거리 적들 대비할, 어, 총 챙겨주시고, 아 근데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어, 빌드 챙기셔서 플레이하시면서 좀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